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히브리서 9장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는 음식으로 말씀드리면 단단한 음식에 속하지요. 어린아이가 먹기에는 조금 어려운 그런 성경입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런 이유가 히브리서, 그러니까 히브리인들을 위한 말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을 위한 말씀이라는 거죠. 왜 그러냐 하면 이미 유대인들이 율법에 절어서 살았잖아요. 모세가 예수님 오시기 1500년 전에 율법을 주고 그 율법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삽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율법이 왜곡되고 변질되다 보니까 참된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게 되었지요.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린 채 수백 년을 또 살다 보니 예수님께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바꿔주시고 전환시켜 주시기 위해서 특별히 성경 주신 것이 바로 히브리서인 거죠. 하나님께서 출애굽하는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성막을 만드는 법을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자신들의 죄, 하나님과 우리를 멀어뜨리게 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었죠. 그래서 1절부터 5절 사이에 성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1절에서 5절 제가 읽을게요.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이제 성막에 들어가면 처음 나타나는 곳이 성소라는 거예요. 자, 3절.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그 성소를 지나면 지성소가 있습니다. 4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5절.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그 지성소 안에는 금향로와 언약궤가 있습니다. 언약궤 안에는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 언약의 돌판, 십계명이죠. 그것이 있었다. 이를 또 굳이 낱낱이 말 안 해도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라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통해서 주신, 이 율법이 첫 계명이에요. 첫 계명을 주신 이유가 있어요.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 들어보세요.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들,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백성, 거룩한 백성, 이거 중요합니다. 죄가 없는 백성, 죄 용서함을 받는 백성. 죄가 없을 수는 없죠. 인간이 어떻게 죄가 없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양과 염소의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게 하셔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죠. 자, 그 말씀이 13절에 있어요. 13절 봅니다. 우리 함께 볼게요. 시작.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염소와 황소와 양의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안수를 해요. 이제 자신의 죄를 대속할 제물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그 머리 위에 안수를 하면 이제 내 죄가 이 동물에게, 제물에게 전가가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고 믿고 그 양을 자신이 잡습니다. 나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되는데 양이 죽는구나 하고 아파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정리는 제사장들이 해요. 그리고 그것을 태우고 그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정결하게 하는 거죠. 이로 인하여 그들이 거룩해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정결하게 하는 방법이 되었던 거죠. 어떤 분들은 그럴 거예요. 아니, 굳이 왜 동물을 그렇게 잡아야 합니까? 그거 안 하고 그냥 어떻게 좀 회개하는 방법이 없었을까요? 그런데 22절에 답이 있어요. 22절 보시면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 흘림을 통해서 용서함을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죠. 피 흘림이 있어야 죄가 사함을 얻는다. 그러니 죄를 싫어하고 미워하고 죄와 싸우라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심지어 아담과 하와를 지으셨을 그때에 에덴 동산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하셨죠. 이들이 먹었어요. 근데 죽었어요? 살았어요?
살은 것처럼 보이는 거죠. 살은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죽은 거예요. 왜냐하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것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죽은 거예요. 살아도 살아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을 안 믿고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떤 사람들이다? 죽은 사람들이다. 살아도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만 그분들이 들으면 싫겠죠. <laughs> 네, 싫겠지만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께서는요, 이 죄에 대해서 아주 예민하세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고 나중에는 예수님이 오셔야만, 아들을 보내셔야만 했기 때문에 이 죄의 문제, 이 죄가 너무나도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를 깨뜨린 나쁜 대상인 거죠. 그러니 이 죄를 또 우리에게 심어준 사탄을 하나님께서는 곱게 보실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루속히 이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오기를 기뻐하세요. 죄와 싸우기를 원하세요. 우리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죠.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죄를 싸우고 죄와 싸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는 회개하고 빨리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을 기뻐하시는 거죠. 자존심 센 분들은 회개 안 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자존심을 내세울 것이 못 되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자존심을 내세우겠어요? 죄의 덩어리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의인이 된 것이지, 여러분, 우리는 죄덩어리예요. 죄덩어리. 죄에 푹 절어서 살아가는 그런 부족한 사람들이죠. 그런 우리를 주님께서 용서해 주셨기에 우리는 기쁨으로 회개하고 다시 용서함을 받는 거죠. 회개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하신 그러니까 첫 번째 율법, 첫 번째 계명은 완벽한 희생은 아니었어요. 하나님도 그걸 아시죠. 하나님 아세요. 그것이 불완전하다라는 것을. 자, 9절 가볼게요. 9절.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그러니까 양과 염소의 피로 우리를 온전하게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10절 같이 봅니다. 시작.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다. 온전히 개혁될 때까지 임시로 잠깐 하게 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마치 어린애 아기가 태어나서 어렸을 때는 밥 못 먹잖아요. 엄마 젖 먹고 이유식 먹잖아요. 그때는 어릴 적에는 어쩔 수 없어요. 그걸 먹어야 돼요. 그러나 애가 좀 자라면 똑같이 밥을 먹고 반찬을 먹죠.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출애굽해서 나올 때 적절한 첫 번째 계명은 성소에서, 성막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희생제물을 드리는 것이 바로 회개하는 방법이었던 거죠. 그러나 이것은 불완전한 것이었어요. 언제까지? 개혁이 될 때까지. 누구에 의해서? 예수님에 의해서. 예수님에 의해서 완전하게 개혁될 때까지 1500년간 모세에서부터 예수님까지 1500년이니까 그때까지만 임시로 주신 것이지요. 자, 그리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완전한 예배, 완전한 제사, 완전한 희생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11절 볼게요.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게 하셨느니라. 대제사장, 참된 대제사장, 모세와 아론보다 너무나도 크시고 위대하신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완전한 희생제물이 되셨어요. 죄가 없으신 그분, 죄 없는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인간으로 오신 분 중에 죄가 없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죠. 그 예수님의 희생으로 인해서 완전한 제사가 된 거예요. 완전한 희생이 된 거예요. 완전한 희생 제사가 되어서 단 한 번의 희생으로 인해 성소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이제 완전한 희생제물로 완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거죠. 자, 그래서 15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15절도 같이 볼게요. 시작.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첫 언약, 구약이죠. 율법 주신 걸 의미합니다. 새 언약, 예수님이 새 언약이죠. 그래서 구약 성경, 신약 성경 이렇게 된 거예요. 옛 언약, 구약, 새 언약, 신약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 언약의 혜택을, 은혜를 입은 자가 되게 하시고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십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 더 이상 옛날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게 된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양이나 염소 잡지 않습니다. 지금 그런 교회 없을 거예요. 만약에 그렇게 하고 있는 교회는 다 이단입니다. 가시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 완전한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는 더 이상 제사 지낼 필요도 없고 직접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께 직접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완전한 대제사장이시며 완전한 희생제물이 되신 거죠. 그래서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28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두 번째 나타나신다라는 것은 재림을 의미하죠. 예수님께서 그 희생이 되셨기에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참된 구주가 되세요. 다른 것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요. 아무리 많은 양이나 소나 염소를 바친다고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게 아니죠. 정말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온전히 믿음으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을 온전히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 외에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기독교의 핵심은 예수님이죠. 예수님이에요. 기독, 그리스도를 한자화한 거잖아요. 그래서 기독교, 다른 표현으로 예수교, <laughs> 대한예수교 장로회, 대한기독교 장로회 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 교단이 다 생겼잖아요. 교단이. 우리는 다 예수교회예요. 다 기독교예요. 그런데 장로회, 감리회, 침례회, 이 하나의 예수교를 이루어가는 방식이거든요. 정치 방식인데 정치 방식이 앞으로 와가지고 장로교회, 침례교회, 감리교회가 되었어요. 죄송합니다만 적절하진 않아요. 적절하진 않아요. 우리는 다 예수교회죠. 다 예수교회예요. 오직 예수님 외에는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기독교의 핵심은 예수님입니다. 다른 거 다 중요하지 않아요. 오직 예수님. 그래서 이단과 정통교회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제일 쉬운 방법은 예수님이 그 안에 있는가를 보시면 돼요. 예수님이 그 안에 있는가. 예수님을, 오직 예수님을 강조하고 예수님으로만 구원을 얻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가, 아니면 처음에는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듯 하다가 교주를 드러내고 교주를 나타내는가. 여러분, 이단이 뭐예요? 꼬리가 다른 거예요. 끝이 다른 거예요. 끝단자잖아요. 다를 이의 끝단자. 그렇기 때문에 이단이나 사이비가 비슷해요. 그런데 달라요. 하나님께서 사단을 미워하시는 것처럼 이단 사이비를 정말 정말 미워합니다. 이단 사이비는 종교가 아니에요. 통일교가 종교예요? 민주주의 사회라 어쩔 수 없이 그냥 종교라고 하는 거지. 하는 짓을 보세요. 엉뚱한 짓만 하고 다니잖아요. 종교가 아니에요. 종교가 아니에요. 종교라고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가장 센 불구덩이로 몰아넣는 대상들이 바로 이단 사이비 그리고 사탄들, 이런 악한 것들이죠. 그분들이 들으면 기분 나쁠 거예요. 하지만 사실인 걸 어떻게 해요? 법적으로 한 단체로 인정해 줄 뿐이지 정식 기독교에서는 그들을 절대 종교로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을 종교로 존중해 줍시다, 이런 말씀 너무 하지 마세요. 그건 되게 스스로는 관대해 보일 것처럼 하지만 관대한 것도 아니고 아량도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이 민주사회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그들을 인정해 줄 뿐이지, 죄송합니다만 우리는 그들을 절대 인정해 줄 수가 없어요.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그냥 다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착한 분들이 자꾸 그러시는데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시고 악을 악으로 볼 수 있고 선을 선으로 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원수를 사랑해야 돼요. 원수를 사랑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런데 죄를 저지르는 것은 악이라고 말하셔야 돼요. 김정은을 사랑하셔야 돼요. 김정은을 사랑하시지만 그가 하는 악은 악이라고 말하셔야 돼요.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죄가 죄가 아닌 듯 살아가는 이 혼미한 시대에 정말 죄와 결별하고 주님을 더 바라보며 주님께 나아가시는 우리 제1의 가족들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는 삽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높임을 받으시고 오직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을 얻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온 인류가 되기를, 그 보혈로 정결해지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그들도 주님 품에 돌아오되 그들이 행여 죄를 짓고 있다면 그 죄의 길을 떠나야 함을 깨닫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 부흥회가 있습니다. 금, 토, 주일 이 시간을 특별히 내어드리고 우리의 영혼이 부흥되고 변화되고 회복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강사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간절히 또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죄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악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것을 추구하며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백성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죄와 타협하며 주님께 돌아오는 위선을 행하지 않게 하시고 죄와 결별하며 주님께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를 용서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흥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정결해지게 하시고 예수님을 더 의지하게 하시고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제1의 가족들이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혼미한 시대에 정결한 믿음을 주셔서 오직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그 어떠한 것으로도 구원받을 수 없음을 확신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님만이 참된 우리의 구주가 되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 땅에 허탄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 허탄한 것들과 타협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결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아버지께 나아가 회개하기를 기뻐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흥회가 다음 주 있습니다. 아버지여, 우리의 심령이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영혼이 갈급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제1의 가족들의 영혼을 새롭게 하는 날이 되게 하시고 믿음이 성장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부흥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사 목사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3일 동안 은혜의 말씀, 예비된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제1의 가족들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몸과 마음이 아프고 지친 이들 위로하시고 새 힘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